네, 안녕하세요. 학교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단은 신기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기사부터 보겠습니다. 뽀로로 시청률, 네, 뽀로로 시청률이고요. 다음, 투 기사입니다. 쓰리. 자, 그 다음에 포 수세미 사진이고요. 파이브 빗줄기 떨어지는 거 저번에 빗소리 감상이 나왔고요. 식스. 자, 빗줄기 흐르는 거. 세븐 보이는 거죠. 에잇 네, 가정에서 볼 수 있는 거. 나인 그리고 그리고 이거 달 텐. 네, 텐이 이겁니다. 그리고 일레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음, 네, 보시다시피 이거는 보통 어, 시, 그 농촌 지역에 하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